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내 몸 경영 중에 굉장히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죠. 식사 경영. 제가 이제 내 몸 경영이라는 책을 내면서 우리 건강관리도 기업을 경영하듯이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 몸을 경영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어떻게 먹을 것인가, 식사를 어떻게 경영할 것인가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많은 강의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박민수 박사님, 다양한 상황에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떻게 식사를 하면 되는지 그 원칙을 좀 정리를 해 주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식사 경영의 가장 일반적인 원칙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제 우리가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업을 경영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대내외 환경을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의 식사 환경이 어떤가를 살펴보면 일단 잘못된 식습관들이 있죠. 잘못된 식습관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스트레스라든지 바쁜 생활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지나치게 많은 이제 음식들의 어떤 광고라든지 그런 것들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염, 가, 속, 탄, 염식, 짜게 먹는 거, 과식, 많이 먹는 거, 속식, 빨리 먹는 거, 탄식, 탄음식을 먹거나 탄수화물 음식을 많이 먹는 것들이 문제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어떤 식습관의 변화를 보면 칼로리 섭취 과다, 비만, 포화지방산이나 트랜스지방산처럼 포화지방, 우리 몸이 나쁜 이제 콜레스테롤을 많이 섭취하는 것들, 짜게 먹는 것들, 지나치게 이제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들을 먹는 것들, 그다음 알코올이라든지 흡연 등의 어떤 유해물질들을 섭취하는 것, 그다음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한 것, 채소와 과일의 섭취가 부족한 것, 불포화지방산의 섭취 비율이 낮은 것, 그다음 운동이 부족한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식사 환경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인에 의한 식사 경영 원칙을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0분 이상 천천히 먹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속식, 빨리 먹는 거라고 보는데요. 그 자체는 우리들의 스트레스, 그 다음에 빨리빨리 문화 자체가 영향을 미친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빨리빨리 먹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 영향들이 많아요. 일단 위에 부담을 주죠. 그리고 음식 자체를 소화시키는데 위에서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은 음식들이 장으로 넘어가서 음식 찌꺼기가 장의 어떤 환경, 장내 세균총을 파괴시키는 그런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빨리 먹게 되면 렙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기 전에 식사가 끝나기 때문에 포만감을 느끼지 못해서 과식하거나 폭식할 우려가 큽니다. 30분 이상 천천히 먹는다.
꼭 30분에 채우지 못하더라도 될 수 있는 한 꼭꼭 씹어서 먹으면서 음식, 식사를 좀 즐기겠다는 여유 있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소금 섭취를 하루 5g 이내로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WHO 권장량이 5g인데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12g 정도를 섭취하면서 이것이 고혈압이라든지 뇌질환, 심장질환의 어떤 원인이 되고 있거든요. 짜게 먹지 않고 항상 제 음식을 섭취한다. 그렇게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의 90%가 만성탈수라는 보고가 있을 정도로 물 섭취 부족은 세포 건조, 그 다음에 신진대사의 저해 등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적어도 하루 2리터를 드시는 게 필요하고 안 되면 마지노선 1.5리터는 지켜주셔야 되고, 우리가 수분 섭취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변의 색깔이 투명하게 나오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커피나 차는 반대물이죠. 물의 반대 이뇨작용하기 때문에 커피나 차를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요. 커피나 차를 드셨으면 물로 반드시 보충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끼를 반드시 규칙적으로 동일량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끼를 반드시 못 드시는 분은 두 끼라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드시고요. 한 끼는 간단식이라도 드시면서 우리 몸 자체가 세 끼 식사를 하면서 위나 체중 쪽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국물 자체는 소금과 지방이 굉장히 많고 우리 한국 사람들의 콜레스테롤 질환이라든지 혈압질환, 당뇨 질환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이 국물 섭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국을 먹을 때는 젓가락으로 먹으면서 끈덕이 위주로 섭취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칼슘은 500g에서 1000mg 더 먹는데 칼슘 우유라든지 뼈째 먹는 생선이라든지 채소를 통해서 좀 더 섭취를 하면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뼈도 약해지지만 근육의 힘도 떨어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섬유질 섭취는 10g만 더 드시면 권장 섭취량인 30g을 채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녹황색 채소, 해조류, 버섯 등을 충분히 섭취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음식은 될 수 있으면 거친 음식, 전식이라고 하죠. 전체 음식. 그러니까 껍질째 먹는 과일이나 그 다음에 채소, 그 다음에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우리 잡곡, 현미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 그 음식들에 들어있는 유효 영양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니뭐니 해도 중요한 건 즐겁게 먹어야 되죠. 식사를 하면서 굉장히 짜증나는 대화를 하거나 힘들게 먹게 되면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식사가 아니고 우리 몸을 해치는 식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식사를 한다는 건 굉장히 성스러운 행위예요.
그 음식이 우리 식탁에 올라오기 전까지 노력하신 분들은 많지만 하루 동안 수고한 나에게 어떻게 보면 보상을 해주는 거거든요. 즐겁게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것, 소식, 절식이 장수의 비결이잖아요. 배가 지나치게 차기 전에, 허리띠가 부풀어 오르기 전에 숟가락, 젓가락을 내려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 밸런스를 잘 잡아주셔야 되죠. 6대 2대 2, 탄수화물 6, 단백질 2, 지방이 해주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골고루 된 어떤 영양소를 드셔주시되 다이어트를 할 때는 탄단지를 4대 4대 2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를 제대로 경영하는 사람만이 건강을 성공적으로 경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